너 오전에 병원 갔니? 왜 내가 물어보기 전에 미리 연락이 없어? 꼭 시애미가 먼저 이야기를 해야 하니?
네, 오전에 병원 들렀다가 바로 출근했어요. 늦게 출근하는 바람에 일하느라 정신없어서 연락 못 드린 거고요. 의사가 제 몸에는 아무런 이상 없다고 했으니까 괜한 걱정 마세요.
얘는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누가 너 몸 상태 걱정해서 물어봐? 뱃속에 아이는 잘 있는 거야? 아무 문제 없대.
네, 문제 없대요. 안정기에 들어섰고 자리 잡아서 잘 크고 있대요.
이번에는 진짜 아들 맞지? 너 세영이 가졌을 때도 처음에는 분명히 아들인 것 같다고 했잖아.
저야 아직 모르죠. 지금 너무 작아서 아들인지 딸인지 의사 선생님도 몰라요. 그리고 제가 언제 아들인 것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머님이 아들 낳을 자신 있냐고 자꾸 물어보셔서 알겠다고 대답한 거예요. 나중에 병원에서 이야기해주면 그때 말씀드릴게요.
뭐야, 너 자신 없냐? 이번에도 딸 낳으면 진짜 말 다 한 거야. 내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줬어. 아들 낳는 한약 지어줘. 무당한테 부적까지 써줬잖아.
그런 게 아들 낳게 해준다고 누가 장담해요? 그리고 저는 아들이건 딸이건 아무 상관없다니까 자꾸 왜 그러세요? 요즘 세상에 딸이면 뭐 어때요? 건강하게 잘 자라기만 하면 그만인데. 조선시대도 아니고 대를 잇는 게 중요한 것도 아니잖아요.
너네 집안일 아니라고 아주 속편한 소리를 하는구나. 내가 너 딸이나 줄줄 낳는 꼴 보자고 이러는 거 같니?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근본은 바뀌질 않는 거야. 며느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아들을 낳고 대를 이어나가는 거지.
요즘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어머님.
내가 지금까지 너한테 무리한 거 바란 적 있냐? 너한테 돈을 많이 벌어오라 한 것도 아니고 내 노후를 책임지고 모시고 살라 한 것도 아니잖냐? 그냥 아들 하나만 딱 낳아달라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
저 이제 일해야 해요. 어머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애한테도 안 좋을 것 같으니까 그만 좀 하세요. 제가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어휴, 누가 보면 대단한 일 하시는 줄 알겠다. 남들 다 낳는 애 하나 가지고 유세 떨기는. 아무튼 몸조리 잘하고 배는 항상 따뜻하게 유지해야 한다. 양기가 충만해야 아들이 들어서는 법이야.
네, 알겠습니다. 저희 시댁에는 남편 위로 누나만 둘입니다. 대대로 손이 귀한 집안이었고 저희 시어머니도 아들 못 낳냐고 구박을 엄청 받으시다가 어머님 연세 37에 제 남편을 막내로 낳으셨다 하더라고요. 정작 저와 남편은 집안의 대를 잇는다거나 아들을 꼭 낳아야 한다는 생각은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첫째가 딸이라 너무 다행이라고 할 정도로 셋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무조건 아들을 낳아야 한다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요즘 세상에 대를 이어나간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어머님조차도 왜 반드시 아들을 낳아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선 설명하지 못하십니다. 다만 어머님은 광적일 정도로 아들에 집착하시고 본인의 그런 성격 때문에 나머지 두 딸들과 거의 절연을 하다시피 하고 서로 연락도 하지 않는다고 해요. 시댁이 그렇게 어려운 형편도 아니었는데 저희 남편만 대학을 보내줬었고 신우들도 중고등학교 시절 중상위권을 유지했을 정도로 공부를 곧잘 했었는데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기숙사가 있는 공장에 취업을 시켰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신우들은 어머님에 대한 원망이 많이 있는 걸로 알아요.
아들이야, 이번에는 진짜 아들 맞다. 내가 이번 주말에 지리산에 있는 유명한 보살한테 물어보고 왔거든. 아들 맞다더라고. 아주 확실하게 보인대.
그런 말씀을 너무 믿고 그러지 마세요. 아직 병원에서도 모르는데 어떻게 보살님이 아시겠어요? 너무 기대하셨다가 나중에 실망하시면 어쩌시려고.
너는 그러니까 안 되는 거다. 자꾸 초치는 소리나 하고 너가 스스로 마음을 그렇게 먹으니까 안 되는 거야. 둘째도 딸이면 진짜 감당 가능하겠어?
아니, 감당을 하긴 뭘 감당을 해요? 어머님 무슨 말씀 하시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둘째까지 딸이면 어떻고 아들이면 어때요? 그냥 잘 키우면서 살면 되는 거지.
뭐? 그럼 넌 이번에 딸 못 낳으면 셋째까지 낳을 거야? 애 하나 키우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데? 내 아들이 맨날 고생해서 돈 벌어오면 딸내미들 먹여 살리고 끝낼 거야?
돈은 어차피 저도 벌고 있고 남편이나 저는 아들이건 딸이건 상관없다니까요. 어머님이 자꾸 이러시니까 진짜 딸이었으면 좋겠네요.
부정타니까 그런 말은 앞으로 입에 올리지도 말아라. 무조건 아들만 생각하고 TV를 봐도 아들 키우는 방송만 틀어놔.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니까 마음 단단히 먹어.
네. 저희 시어머니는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아이가 생겼을 때 이미 아들인지 딸인지 유전자로 결정이 된 상태잖아요. 그런데도 뱃속의 태아가 아직 어릴 때 아들 가지는 마음을 먹어야 한다느니 양기를 채우는 음식을 먹어야 한다면서 들들 볶아대셨습니다. 어차피 말을 아무리 해봐야 소용이 없으니 그냥 태교하는 거라 생각하고 넘어갔어요. 얼마 후 병원에서 제 뱃속의 아이도 딸이라는 이야기를 들었고 어머님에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니나 다를까 난리가 났습니다. 살면서 먹어본 욕을 그때 딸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다 먹어본 것 같네요. 너무 화가 나서 그때 이후로 저는 어머님 전화는 받지 않고 있었는데 며칠 뒤 뜬금없는 헛소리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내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이건 도저히 아닌 것 같아. 요즘 세상이 옛날처럼 애를 3명 4명 낳아서 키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젠 결단을 내려야 할 것 같구나.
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 그냥 너가 낳은 딸들 데리고 가버려라. 너 같은 며느리도 필요 없고 너가 낳은 딸들도 필요 없으니까.
저보고 지금 세영이 데리고 나가라고요?
그래, 세영이도 그렇고 너 뱃속에 있는 아이까지 다 데리고 나가. 너만 믿고 있다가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손주 구경 못할 것 같다.
그럼 대체 어쩌시려고요? 어머님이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고 계시는 거예요?
결국엔 이 방법밖에 없어. 너도 나이 더 먹기 전에 빨리 정리해라. 그래야 새로운 사람 만나서 새 출발하지. 우리 아들도 40 되기 전에 끝내야 새로 장가갈 수 있지 않겠니?
어머님 진짜 이거 감당 가능하세요? 남편이 알면 뭐라고 하실지 생각해 보셨어요?
걔도 지금이야 아직 힘든 걸 몰라서 그러는 거지. 딸만 줄줄 낳아서 버는 돈은 전부 날려버리고 나중에 나이 먹고 후회할 거야. 날 봐라. 지금 내 딸들은 추석에 전화도 안 해.
그건 어머님 잘못이죠. 저는 저희 친정엄마랑 얼마나 잘 지내는데요.
어휴, 난 내가 필요 없어. 시집 가면 그 집안 식구인데 잘해줄 필요도 없다.
잠시만요.
아니, 엄마 진짜 뭐라고 하는 거야? 왜 멀쩡한 아들을 호래비 만들려고 그래?
그럼 너 셋째 낳을 거야? 둘째도 딸인데 셋째는 딸이 아니라는 보장이라도 있어? 그럼 언제까지 딸만 줄줄이 낳을 건데?
둘째까지만 낳고 더 이상 안 낳을 거야. 세영이 혼자 집에서 외로운 거 같아서 둘이 의지하며 살라고 가진 거지. 아들 낳을 생각으로 둘째 계획한 적 한 번도 없어.
맞아요, 어머님. 저희는 처음부터 아들 생각은 아예 한 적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딸이지. 니들이 마음을 그렇게 먹어서 그래. 이대로 뒀다간 둘 다 마이너스니까 빨리 정리해라.
그래, 정리하긴 해야겠네. 엄마 이제 우리한테 연락하지 마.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누나들이 항상 엄마 조심하라고 해도 나는 받은 게 있으니까 끝까지 엄마 챙겨야 한다고 생각했었어. 그런데 이건 아니지. 내가 왜 와이프랑 우리 아이 놔두고 혼자 살아야 하는데?
그거야 아들 낳아줄 새로운 사람 만나면 되는 거라니까.
새로운 사람 만나서 또 딸을 낳으면 어쩔 건데? 그럼 또 이혼하고 다음 사람 만나? 내가 개야? 강아지 새끼 낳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하자는 짓이냐고. 엄마가 지금까지 선 넘는 소리에도 참았는데 이젠 도저히 안 되겠다. 앞으로 우리 식구들한테 연락하지 마.
내가 널 위해서 하는 소린데 어떻게 엄마한테 그럴 수가 있어?
저도 여기까지만 할게요. 앞으로 연락 받는 일 없을 거예요.
그래, 엄마 번호 차단할게. 당분간 연락하지 말아줘.
남편이 실제로 시어머니의 연락처까지 차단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저는 차단했고 앞으로 어머님 얼굴 안 보고 살 생각이에요. 예전에 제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신우들이 남편에게 연락해서 엄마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했었다고 해요. 그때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지만 이제 제대로 알겠다고 합니다. 어머님은 도저히 정상이 아니에요. 저까지 물들기 전에 이만 연을 끊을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